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9월 1일입니다. 9월이 시작됐습니다. 2025년도 이제 4개월밖에 안 남았죠. 나머지 4개월 동안은 정말 모두 성투하시는 네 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상승이 잘 나온 종목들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은 지수는 좋지 않았죠. 코스피, 코스닥 모두 좀 빠졌죠. 코스피 같은 경우는 네, 코스닥이죠. 코스닥 1.49% 하락 마감을 했고, 코스피도 네, 1.35% 하락 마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수는 좋지 않았는데 상한가 종목들은 5종목이 나왔습니다. 빌리언스부터 원풍물산까지 5종목이 상한가인데, 이 중에 4종목은 동전주입니다. 빌리언스 오늘 468원짜리죠. 그리고 DHX 오늘 890원짜리입니다. 그리고 크레오SG 오늘 365원, 원풍물산은 674원입니다. 이런 동전주들은 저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매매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동전주들 빼고, 그리고 이제 DHX나 크레오 SG 같은 종목들은 환기 종목이죠. 이런 종목들은 별로입니다. 매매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주식은 안전하게 매매를 하셔야 되죠. 조금 더 먹고 덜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잃지 않는 것, 위험하지 않게 매매하는 것이 가장 우선입니다. 어쨌든 이런 종목들은 빼고 오늘 제대로 된 상한가 케이엔알 시스템이 한 종목밖에 없습니다. 상한가 종목들 중에는 그렇고, 상한가에 가지는 못했지만, 장을 마감하지는 못했지만 장중에 이제 상한가 종목이 있습니다. 엔에프씨 오늘 장중에 이제 상한가에 갔었죠. 거래대금도 395억. 거래대금이 아주 좋은 건 아닌데, 이 종목은 이동평균선을 설정을 하고 보면, 네, 이평선 완전 정배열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고를 다 뚫었죠. 오늘 주도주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닉스로보틱스가 있습니다. 이 종목도 오늘 거래대금이 상당히 좋습니다. 1000억이 넘는 거래대금이 들어왔죠. 그리고 고가 기준으로 27%까지 상승이 나왔는데, 이 종목도 오늘 주도주 중에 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세 종목 케이엔알시스템, 엔에프씨, 그리고 제닉스로보틱스, 이 세 종목이 주도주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종목들을 포착하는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닉스로보틱스 차트가 있는데요. 제가 이평선을 설정을 해놨습니다. 영역을 좀 지우고 보면 5일선이 21선을 상향 돌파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 지우고 5일선, 21선 두 개만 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좀 진하게 할게요. 5일선, 21선. 좀 진하게 하면 오늘 5일선이 21선을 상향 돌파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엔에프씨, 이 종목도 마찬가지죠. 오늘 5일선이 21선을 상향 돌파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상한가 종목인 케이엔알시스템을 보면 이동평균선의 골든크로스가 발생하진 않았습니다. 이 종목은. 그런데 MACD를 설정을 해놓고 보면 지표 추가, 그리고 MACD, 이렇게 해놓고 보면 이것도 좀 진하게 해볼게요. 시그널 선은 지우고 MACD 선만 빨간색으로 좀 진하게 했습니다. 오늘 MACD 영선 상향 돌파가 발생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신호도 설정할 수 있죠. 신호 검색 적용으로 가서 MACD 입력을 하시면 MACD 영선 상향 돌파 신호가 이렇게 있습니다. 신호가 발생한 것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프리미어스탁에서는 주식 매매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종목 추천과 더불어서 주식 교육을 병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주로 종가 매매나 눌림 매매 같은 단기 매매를 위주로 주식 매매를 하고 있고요. 금융감독원에 등록된 정식 유사투자자문업체입니다. 저희 매매방의 컨셉은 제2의 월급 통장입니다. 단기 매매이기 때문에 대박 수익을 노리기보다는 꾸준하게 매일매일 수익을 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가입비는 월 회비가 있습니다. 25만원 한 달씩 결제를 받고 있고요. 일주일 이내 취소 시에는 전액 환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일 가입 문의를 하시고 당일 가입을 하셨을 때는 주도주 검색식 5개 세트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이벤트인데 조금 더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종가 검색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가 검색식 2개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의는 이 번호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됩니다. 저희 6월의 매매 내역인데요. 6월 달에는 좀 좋았습니다. 27종목 매매를 했고 전 종목 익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7월 매매 내역이 있는데요. 7월에는 손절 종목이 좀 나왔습니다. 본절 종목들도 있고 손절을 안 하고 싶은데 가끔씩 손절이 나옵니다. 그래서 7월 매매 내역은 익절이 17종목, 손절 한 종목 나왔습니다. 본절은 3종목, 이렇게 매매를 했습니다.
주식으로 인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 직장생활 때문에 일상이 좀 바쁘신 분들, 그리고 주식 투자를 좀 오래 했는데 수익이 나지 않으시는 분들, 그리고 직장 급여 이외에 수익이 좀 필요하신 분들, 저희 지금 회원님들이 대부분 이런 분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부업처럼 주식 투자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 같이 오셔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세심하게 차트 분석하고 종목 선정을 해서 좋은 매매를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종목의 공통점, 오늘 좋은 상승 신호가 나왔다. 좋은 상승 신호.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동평균선의 골든크로스는 좋은 상승 신호입니다. 이평선의 골든크로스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 5일선, 21선 골든크로스죠. 그리고 MACD 영선 상향 돌파도 좋은 상승의 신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영선 돌파. 이런 좋은 상승의 신호가 나왔고, 또 단기 저항선을 뚫었다. 주가가 단기 저항선을 상향 돌파했다 라고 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제가 단기 저항선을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주로 쓰는데요. 볼밴 상한선 기본 수치가 20에 2인데 30에 2 그리고 40에 2까지 볼밴 상한선 3개를 설정을 해놓고 이 3개의 볼밴 상한선을 뚫은 종목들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차트에 볼밴 상한선을 좀 설정을 해보면 다 지우겠습니다. 다 지우고 영역을 다시 넣고 볼린저 밴드 상한선 20에 2 상한선입니다. 좀 진하게 해볼까요? 파란색으로 좀 진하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30에 2 상한선도 설정해 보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좀 진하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40의 상한선도 설정해 보겠습니다. 네, 역시 좀 진하게, 네, 이렇게 설정을 해봤습니다. 보시면 케이엔알시스템은 네, 불변 상한선 3개를 뚫었습니다. 그리고 엔에프씨 역시 불변 상한선 3개를 뚫었죠. 제닉스로보틱스 역시 불변 상한선 3개를 뚫었습니다. 그러면 이 차트의 특징을 가지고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0150 조건 검색식 만들기 창입니다. 먼저 볼린저 밴드 상한선 상향 돌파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격 기준선 돌파가 있는데요. 네, 20A 상한선 상향 돌파, 그리고 30A도 뚫고 40A도 뚫어야겠죠. 네, 검색을 해보면 오늘 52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케이엔알시스템, 엔에프씨, 서남도 오늘 좋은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제닉스로보틱스, 네, 이런 종목들 포착이 되고, 여기에 상승 신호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평균으로 가시면 주가 이동평균 돌파가 있습니다. 52평이 22평 골든크로스. 네, 검색을 해보면 오늘 4개 종목 포착됩니다. MACD 영선 상향 돌파 조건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상승 신호는 두 개로 묶고 and를 or로 바꿔주겠습니다. 마우스로 더블 클릭하시면 됩니다. and or 바뀝니다. 검색을 해보면 6개 종목 포착이 되죠. 네, 이렇게만 봐도 상당히 좋은 종목들이 포착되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수급 조건을 더해주면, 네, 거래대금 순위, 네, 종목을 좀 더 좋은 종목들을 걸러낼 수 있습니다. 거래량, 회전율 순위도, 네, 신고가 조건도 하나 넣으면 좋죠. 신고가, 네, 10봉 신고가 조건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포착 종목이 5개 종목인데, 저는 케이엔알시스템, 엔에프씨, 제닉스로보틱스 이 세 종목이 제일 좋았습니다. 그리고 세 종목을 다 매매를 좀 했습니다. 분봉 차트를 좀 보시면 케이엔알시스템입니다. 네. 이렇게 눌리고서 반등이 나오고 상한가에 갔죠. 고점에서 매수를 하시는 것이 아니고, 눌릴 때 매수를 하시는 것이 좋다, 항상 말씀을 드리죠. 네, 이 종목은 오전에 일찍 포착이 됐습니다. 이런 자리가 아니고 이렇게 눌렸을 때 매매를 하시면 좋습니다. 눌림 구간에서 매매를 하시면 좋습니다. 제닉스로보틱스, 네, 요런 구간 매매할 수가 있죠. 눌림 구간에서. 서남, 네, 서남은 이 종목은 제가 좀 하고 싶었는데, 예, 눌림 구간을 안 주고 바로 상한가에 갔습니다. 그래서 매매를 하진 않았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했으면 수익은 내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서남은 매매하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볼린저 밴드 상한선 3개를 뚫으면서 상승 신호가 나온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포착하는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봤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주도주 케이엔알시스템, 엔에프씨 그리고 제닉스로보틱스 이 세 종목을 주도주로 저는 선정을 했는데요. 이 종목들 앞으로의 주가 흐름도 잘 지켜보는 것이 좋은 주식 공부가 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검색식 보시면, 네, 이런 수급 조건을 빼고도, 네, 이렇게 좋은 종목들이 포착이 됩니다. 그만큼, 네, 이 저항선을 뚫고 상승 신호가 나온 그런 종목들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있는데, 이 좋은 조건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조건 검색식 완벽하지 않으니까 그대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잘 활용하셔서 본인의 것으로 잘 만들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